최근에 이런 연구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. 또 하나, 이런 연구가 강화가 된 경우가 있었어요, 최근에. 그게 뭐였냐면 코로나예요. 서양에서 코로나가 생겨가지고서 수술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때 항생제를 치료하니까 치료가 되네? 그래서 그런 연구가 그 전부터도 있었지만 최근에도 아마 그런 연구를 활발히 하고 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, 항생제만으로도 치료가 되는 경우가 꽤 높아요. 그렇지만 이제 항생제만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경우는 터지지 않았을 경우, 그리고 뭐 기저질환이 없고 건강한 성인들의 경우에는 항생제를 치료를 하면은 한 달 내에 사실은 재발하는 경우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근데 사실은 항생제 치료하고 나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은 3년, 5년 지나 봤더니 결국은 그 항생제 치료한 경우도 한 50%에서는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. 아직은 그래도 이제 표준 치료는 수술인데 부득이한 경우, 그런 경우는 사실은 항생제 치료해가지고서 수술하고 치료해 볼 수는 있죠.